이거는 내가 자전거 블랙박스용으로 쓰려고 산 바디캠이야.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샀고, 내가 그 전에 리뷰를 자전거 마운트를 했는데 블랙박스를 소개를 안 해가지고 이미 개봉한 거 말고 나머지 하나는 언박싱 형태로 내가 한번, 그래서 지금 최초 뜯는 거니까 내용 구성품까지 다 확인할 수가 있겠네. 29,500원? 29,500원에 샀네. 그때 아마 세일이라 가지고 알리익스프레스에서 B21 이라고 치면 나올 거야. 이는 케이블, C타입, 먼지, 설명서. 근데 신기하게도 이 박스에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검색할 때 했던 그 단어가 어디에도 안 나와 있더라고. 화면을 보여주면 이거야, 이거. 여기에도 상품명이 딱 안 나왔어. 이건 나왔다. 스토어 이름 JOZUZE 스토어. 상품명이 딱히 안 나왔어. 여기 그냥 보면은 신제품 미니카메라 2021 그런 식으로 나왔기 때문에 JOZUZE 스토어, 화각은 120도, C타입, 이 뒤에 마그넷이 있어가지고 1200A, loop recording. 계속 녹화해도 끝까지 녹화하고 난 다음에 지워지고 나서 처음부터 다시 녹화를 해서 메모리가 가득 차도 걱정하지 않아도 되지. 왜냐면 다시 지우고 처음부터 다시 녹화가 되니까. 128GB 메모리 카드가 삽입. Rotating 렌즈, 이게 180도가 되는 거네. 화각은 120도. 이거는 세팅을 메모리 카드에다가 녹화를 하고 나면은 텍스트 파일이 있는데 그 텍스트 파일에 설정 값을 내가 넣을 수가 있어. 그것도 나중에 내가 보여줄게. 8시간. 몇 시간까지 될지 모르겠는데 나도 한번 최장으로 한번 녹화를 해봐야겠어. 사진도 찍을 수 있고, 다시 한번 이 외관을 보면 이렇게 여기에 클립이 있고, 그리고 여기가 아마 마그네틱, 이래서 철이 붙겠네. 그리고 이 렌즈 부분, 여기는 이렇게 180도가 돌아가고 클릭 소리가 나면서 돌아가. 방수는 안 된다고 나왔어. 압축 고무 튜브를 씌울까도 생각 중이야. 만약에 비가 오게 되면 이런 곳이나 이런 곳으로 물이 들어가겠지. 그럼 바로 망가지겠지, 이런 거는. 길이도 한번 어떤지 내가 보려고 잘 가지고 왔어. 길이가 가로가 한 9.5, 세로가 대략 3. 두께는 1cm? 1cm 정도 되는 것 같네. 무게는 워낙 가벼우니까. 메모리 카드 넣는데 전원 버튼, 불빛 나오는 곳, 이거는 사진 촬영 버튼, 그리고 이거는 녹음 버튼. 세팅 방법은 또 다른 영상에서 내가 자세히 설명을 할게. 컴퓨터 화면도 보여주고 좀 적어가면서 내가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 잠깐, 잠깐. 이거 말고 내가 잠깐 소개하고 싶은 게 있어. 클린 컨텐츠. 과학기술정보통신부하고 한국전파진흥협회가 시행하고 있는 캠페인인데, 나도 여기 동참하려고. 앞으로 나는 허위 정보나 불법 유해 컨텐츠를 제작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나는 다짐합니다. 이 캠페인은 이렇게 해야 돼. 손끝으로 만드는 클린 콘텐츠.